자, 안녕하십니까. 아, 제가 요즘에 마라톤 한번 해보려고 이제 동마클럽 맞나요? 동마클럽에서 그 경주 국제 마라톤 대회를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조금씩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. 마라톤 자주 해본 건 아니지만 이십 년 만에 좀 제대로 뛰어보는 것 같네요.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시월 달에 하는 거라서 아직 기간은 한 백이십 일, 백삼십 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접수 바로 해보고 한번 마라톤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접수하려면은 저는 동마클럽 들어가서 할 거거든요. 참가 접수 보면 일반 접수가 있습니다. 일반 접수. 그 다음에 어, 경주국제 마라톤이죠. 공주, 공주 백제도 하네. 요거는 뭐 공주까지는 제가 너무 멀어서 안 되고, 이분 연예인 아닌가? 본접수 풀 하프 십 킬로미터. 어, 이거 아닌데 십 킬로미터? 이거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어, 저도 잘 못하는데 요거, 요거 같네요. 경주국제 마라톤 코스 선택 십 킬로미터. 기념티 사이즈 백오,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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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오. 크게 입는 게 나았나? 그냥 백오 좀 박시하게 입는 것보다는 상하게 입는 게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예, 저 십 킬로미터 이제 처음 도전해보요. 세상에서 태어나서 처음 도전해보는 겁니다. 태어나서 처음으로 보는 거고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어, 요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조금씩 업데이트 할 거거든요. 저도 이제 초보기 때문에 십 킬로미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부록에 한번 늦은 나이에 해보는 게 됐네요. 많이 기대해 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